안녕하세요. 저희는 삼십칠 기 이지은, 와!
삼십팔 기 이동환입니다. 네, 저희는 이번 해외 봉사 때 팝콘과 아이스크림을 만드는 일을 하였습니다. 이 일이 비록 쉬워 보이겠지만 아이들이 많이 몰리면서 약간 힘든 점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에게 팝콘과 아이스크림을 주고 아이들의 환한 미소를 보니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끝까지 열심히 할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홀빛프렌즈 삼십칠 기 동희진,
삼십팔 기 이윤영입니다. 와! 저희는 사박 육 일 행사 동안 준공식 행사를 가장 기-, 인상 깊은 행사로 뽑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준공식 준비를 하면서 했던 선물 포장이 기억에 많이 남더라고요. 당시에는 반복 작업이라서 되게 재미가 없었는데 선물을 받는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저희한테는 당연한 물건이 이 친구들한테는 당연하지 않다는 점에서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삼십칠 기 홀트 장학생 이정,
김영인, 삼십팔 기 나지혜,
최근석입니다.
와!
저희가 간 에르덴솜 지역은 몽골 내에서 사막화 과정이 가장 크게 일어난 곳이었습니다. 나무가 울창했던 지역이 모래로 황폐화된 모습은 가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이를 해결하고자 수원 시민의 숲을 조성하였습니다. 사뭇 다르게 우거진 풀과 나무는 앞으로 몽골과 한국이 나아가 세계가 자연과 함께 살아갈 방향을 제시해 보였습니다.
현지인들은 지속적인 활동을 이어나가기 위해 비타민 나무를 심어 수익을 창출하고 있었습니다. 저희들은 이를 도와 열매 수확을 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삼십팔 기 홀트장학생 나정범,
백수연, 고현지,
정명훈입니다.
와!
돌탑으로 보이는 이곳은 어워라는 곳이에요. 이곳에서 손에 돌을 세 개 들고 이 탑을 세 번 돌게 됩니다. 첫 번째는 아버지를 생각하며, 두 번째는 어머니를 생각하며, 마지막으로는 자신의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말 동상인 징키스칸 동상의 전망대에 올라갔습니다. 사십 미터 높이에서 내려다본 풍경은 잊을 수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홀트 장학생 삼십칠 기 이병권,
전 삼십팔 기 정지훈이라고 합니다.
비만 생략하고 저희가 찍은 영상 같이 보러 가실?
My way. Get out my way. Party is over. 문을 닫아버려. 우리 서로 다른 길을 가. 바퀴처럼 나를 아취처럼 나를 아취처럼 나를 피하고 있지. 나를 또 악귀처럼 나는 잡지 너는 닫지 못을 박지 너는 망치 장 나는 이제 그만 나는 갈게. 너의 생각보다 나는 약해.
가슴이 아픈 나에게 그냥 좀 참으라고 해. 너가 날 떠나려 할 때 나 멀리는 안 나갈게.
너의 뒤에서 너를 따라가 항상 바라봐. 뭐가 그리 급해 뛰어가고 있니. 한참 앉아있더니 발에 쥐가 날 뻔했어. 쥐가 날 뻔했어.
파티는 끝났어.
Get out my way. Get out my way. 파티는 끝났어.